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12월 14일 월요일 신규 상장하는 티엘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내일 월요일 날 신규 상장하는데 또 앞에 다른 영상들을 막 찍어서 올리다 보니까 일요일 저녁에 영상을 올리게 될 것 같은데 역시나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조금 더 일찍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엘비는 디비금융투자에서 주관을 했고요. SSD, 메모리, 반도체 전후공정, PCD 생산 공급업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지금 반도체 쪽으로 이제 PCD를 공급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고, 그렇다 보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이 가장 주력이 되는 거래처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는 요 PCD 공급 관련해서 현재 1등으로 많은 비율을 공급하고 있는 업체라고 하고요. 마이크론에 공급하고 있는 그 물량은 얼마나 되는지는 아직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 글로벌 one tier 최고 기업들의 파트너십 멤버로 지금 이루어진 상태라고 보면 되고요. DDR5용 PCD를 최초로 개발을 했고 고객사 쪽에 60% 이상의 선점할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요. enterprise용 SSD, PCD도 현재 개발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SSD가 점점 대용량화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서버 같은 것들, 빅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데 충분히 필요가 되는 PCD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면에서 국내 넘버원의 시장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월드 클래스 300 부분에서 이쪽 계통에서는 처음으로 선정이 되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요런 것들을 만들어서 공급을 한다고 보면 되고, 요 앞에 거는 현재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부분, 그리고 차세대 미래 먹거리 부분을 해서 DDR5 enterprise용 PCD, 그리고 반도체 전공정에 들어가는 PCD, 후공정에 들어가는 PCD를 앞으로 주력이 되는 매출 사업으로 삼으려고 하고요. 이게 지금 시작되는 이제 미래 먹거리 쪽이다 보니까 요게 개발이 완료되면은 향후 10년 정도는 충분히 큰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최근에 주가도 거의 미친 듯이 뛰어 올랐는데 거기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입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기대가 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공모 정보를 보면은 현재 앞에 일정들은 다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상장일만 남았는 상태고요. 공모가는 총 38,000원에 확정이 되었고 총 공모 금액은 380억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가지고 있는 테마성이나 재료 같은 것들을 봤을 때는 신규 청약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크게 진행을 한 게 아니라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름 저평가가 되어 있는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 아닐까 좀 그런 생각도 들고 있고요. 청약 경쟁률은 1551대 1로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 드렸듯이 DB금융투자에서만 주관을 했고요. 총 들어가는 증거금은 증거금률 50% 기준으로 봤을 때 약 5조 8,938억 정도가 증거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주주 구성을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주주 구성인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최대 주주는 23%고 임원들이 한 23%가 됩니다. 직원 66명은 보호예수가 6개월이지만 이 물량은 일부 좀 나올 수는 있겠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요 임원들이 가지고 있는 거랑 최대 주주가 가지고 있는 이 물량 약 46% 정도는 보호예수가 풀리더라도 크게 나올 물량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임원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은 일부 나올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많은 비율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전체적으로 보호예수 기간을 보면은 제일 짧은 게 3개월이고 그 비중도 굉장히 낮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상장 후 6개월 전까지는 크게 유통될 물량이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전체 물량의 24% 정도만 상장일 날 유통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 중에 기관들이 공모 투자하는 거는 의무 보유 확약 물량으로도 묶이잖아요. 그거를 감안해서 계산을 하는 거는 저 뒤에서 다시 얘기를 드릴게요. 공모가 기준 38,000원으로 총 시총을 보면은 1,870억 정도 공모가 기준으로 시총이 잡힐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최대 주주와 그 가족들 기준으로 해서 보호예수 기간 1년이 묶였고요. 요 임원들 6명 물량이 나머지 한 23% 정도가 됩니다. 합쳐서 약 46% 정도가 되고, 나머지 임원들의 물량도 사실 한 6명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사에 대한 애사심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 정도 지분율을 가지고 임원의 포지션이 있다라는 거는 회사의 성장에 조금 더 큰 기대를 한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량도 그래서 크게 풀리지 않을 물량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직원들은 조금 생각이 다를 수 있겠죠. 어느 정도 자기들이 받았는 가격보다 2배, 3배씩 이래 올라가면은 혹시 모르니까 좀 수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들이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물량도 조금 나올 수 있겠죠. 그런 같은 의미에서. 하지만 요거 두 개를 합치면은 46% 정도가 되고 꽤나 괜찮은 수준이라고 보고요. 상장 후에 추가 가능한 물량들 있잖아요. 여러 가지들 있잖아요. 사채 전환이라든지 그런 물량이 전혀 없다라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티엘비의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 중에 하나라고 보고요. 기관들이 경쟁률은 높았는데 의외로 또 의무 보유 확약은 신청을 덜 했더라고요. 약 81% 정도가 미확약으로 신청을 해서 최종 확정이 되었고, 이 물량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최종 104만 주 정도가 상장 당일날 유통이 가능하고 전체 상장일날 물량의 21.1%에 해당합니다. 이 물량을 총 금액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396억으로 좀 가벼운 상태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분야랑 성장성을 고려했을 때 시총이랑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총금액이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으로 판단이 되고요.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테마성이나 미래 가능성 같은 것들을 봤을 때 물론 일시적으로 하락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재무정보인데 보시면은 매출은 연평균 16.1%씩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작은 수치는 아니죠. 굉장히 큰 수치로 성장을 했는데 영업이익률하고 당기순이익률을 보시면은 연평균 176.5%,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370.1%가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2019년도에 갑자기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면은 가치를 뻥튀기 하려고 한다라고 보통 표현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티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1단위가 10억 단위거든요. 근데 이게 17년도에서 18년도로 넘어올 때도 거의 8배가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다시 한 3배가 성장을 하고, 여기서 이제 올해 얼마나 성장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대로만 흘러가도 145억 정도가 될 것 같거든요. 그럼 14.5잖아요. 그러면은 1.5배 정도는 성장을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 과거에 이렇게 성장을 크게 점핑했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되었겠지만 이렇게 성장했는 수치를 굳이 이렇게까지 뻥튀기를 시킬 필요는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신뢰할 수 있는 정말 기업의 가치가 성장하면서 올라간 영업이익률과 당기순이익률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해보고 있는 중이고요.
말 그대로 워낙 좋게 보이다 보니까 그냥 좋게 보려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조금 반영된 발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근데 별도로 공부를 해볼 필요성은 있다고 보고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여기 지금 표시는 안 됐지만 제가 재무정보 따로 보니까 영업이익률은 2020년도 3분기 때 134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현재 109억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티엘비 장외거래가를 보시면은 현재 요거는 이제 청약 전의 가격이고, 그때는 약 38,000원 정도가 가장 높은 가격이었는데 현재 38,000원에 확정이 되었죠. 확정이 되다 보니까 약간 가격이 상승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중에 가장 높은 금액인 56,500원 기준으로 시총을 계산하면은 약 2,780억이 나옵니다. 이 기준으로 이거는 제가 앞에 데이터 수정을 못했네요. 지우고요. 이 기준으로 PER을 계산을 해보면은 약 12.90이 나오고요. 그리고 공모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1870억인데 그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반대로 얘기했네요. 공모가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은 12.90이고요. 장외가 기준으로 계산하면은 19.17이 나옵니다. 제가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성장성으로 봤을 때는 이 PER은 좀 낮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중인데, 티엘비의 공모가 밴드를 선정할 때 유사기업으로 핌스, 에이프로, 넥스틴이 선정이 되었는데 이 기업들의 평균 PER이 16.43으로 잡혔더라고요. 예상외로 좀 낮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 PER도 보시면 공모가 기준으로는 유사기업들 평균 PER보다 낮지만 장외가 한 56,000원대로 간다고 하면은 그것보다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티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것들보다 좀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핌스, 에이프로, 넥스틴이 정말 티엘비하고 유사한 업종을 가지고 있는지, PCD 관련된 거에 대해서 얼마나 큰 시장 장악력을 가지고 있는지는 다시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고요. 기관 경쟁률은 1318대 1인데 그때 당시에 의무 보유 확약 신청했는 물량은 6%인데 최종은 18.67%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약간은 의미 있는 숫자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최종 결론을 한번 내드리자면 최대 주주 구성은 임원들까지 물량 포함해 가지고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상장일날 유통 물량은 굉장히 좋은 정도의 비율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무 보유 미확약 물량은 81.33%로 뭐 그냥 보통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테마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는 게 반도체, 5G, 인공지능하고 모두 연관이 되어 있고, 여기 적지는 않았지만 빅데이터, SSD 관련 enterprise SSD, 뭐 PCD도 지금 개발이 됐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빅데이터 사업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기관 경쟁률, 개인 경쟁률 전부 다 엄청나게 높은 값을 기록하고 있고, 이렇게 경쟁률이 높을 때는 기본 데이터가 안 좋아도 일단 초반에 좋은 움직임은 보이더라고요. 근데 기본 데이터까지 좋은데 경쟁률까지 높다 이러면은 좀 많이 기대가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시총은 1870억에 PER은 21.67 정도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안 지웠네요. 아까 12점 얼마였죠? 12점 얼마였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계속 PER을 수정을 안 했네요. 그리고 시장 흐름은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저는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 좋다라는 거는 앞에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 드렸지만 시초가를 잘 잡아준다라는 거예요. 시초가를 잘 잡아주고 그 후에는 살짝 떨어뜨리는 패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 점을 약간 주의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 티엘비는 다른 데이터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최근의 종목들보다는 약간은 버티든지 아니면은 시초가보다 높은 가격에서 좀 유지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 결론을 내드리자면 주가 흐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두말할 것 없이 매우 좋다라고 보고요. 미래 성장 가능한 종목으로서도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렇게 이야기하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얼마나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는지 아실 것 같고요. 단 두 가지, 요거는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 회사의 적정 가치를 한 번 더 공부를 해보자면 유사업체들 PER이 예상외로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시청자분들도 한번 별도로 공부를 해보면은 티엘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매출은 소폭, 사실 소폭은 아니죠. 16%씩 성장을 했으니까. 매출은 소폭 성장했지만 영업이익률하고 당기순이익률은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영향으로 인해서 이렇게 무려 3년 동안이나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3년 동안 차이를 보였는지 요것도 한 번 더 공부를 해볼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한번 공부를 해보자는 거지, 요 위에 얘기 드렸던 흐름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별로 큰 차이는 저는 안 두고 있고요. 늘 얘기 드리지만 매수 잔량 잘 체크하시고요. 104만 주 정도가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이고 전체 비율의 21.18%, 총 유통 가능 물량의 공모가 기준 총 금액은 396억으로 적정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티엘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봤는데 제가 요 PER 부분을 계속 수정을 못해서 죄송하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요 데이터를 참고하셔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내일 또 오전에 9시 어떻게 주가 흐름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청약하신 분들 내일 좋은 수익 꼭 보셔가지고 즐거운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요. 내일 또 제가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올리면서 매수 잔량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공유는 해드리겠지만 직접 보시기도 하고 그 게시판에다가 또 얼마나 짭짤하게 재미를 보셨는지 댓글로 많이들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